헝그리앱 티비.
신생 게임 개발사 무브에서 제작한 모바일 미소녀 퍼즐 RPG 몬스터 플러스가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몬스터 플러스는 신작 모바일 퍼즐 알피지로 새로운 마왕이 된 주인공이 잃어버린 마력을 되찾기 위해 마계를 탐험한다는 스토리인데요. 이백여 명의 다양한 미소녀 캐릭터를 기반으로 각종 신화 속 캐릭터들과 삼백 개의 스테이지를 통해 유저들에게 다양한 즐거움을 선사하는 게임입니다.
몬스터들을 이렇게 수집을 해가면서 하루하루 몬스터들을 더해가면서 어, 예쁘고 혹은 개성 넘치는 모, 모, 멋진 몬스터들을 이제 하루하루 모아간다는 의미에서 몬스터 플러스라고 지었습니다.
게임은 간단한 퍼즐 게임 방식을 바탕으로 하고 있으며 고도의 전략적인 플레이도 가능해 보다 흥미진진하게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이용자가 플레이 가능한 스테이지가 삼백 개가 넘기 때문에 실력에 상관없이 유저들 모두에게 충분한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거를 조금씩 비틀거나 바꿔서 이제 뭐 다른 걸 모아도 된다, 혹은 네 개를 모아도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몬스터들을 이제 조합을 해서 퍼즐을 이제 풀어나가는 방식인데요. 이제 이런저런 시도를 하고 이제 조합을 짜보는 이런 전략들을 이제 연구하는 게 게임 플레이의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한편 무브는 게임 정식 서비스를 기념하는 다양한 이벤트도 실시한다고 하는데요. 친구를 초대할 때마다 캐시 아이템을 주는 친구 초대 이벤트 및 매주 구글 플레이 평점에 따라 전체 유저에게 선물을 주는 평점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돼 있다고 하니 지금 바로 플레이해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티비.